얄리 얄리 얄라쇼.
수금지와 목도 천해 수엘립의 붕탄지 일산. 뭐라는 거야 정말! 수출 1억 달러, 77년에는 100억 달러.
책이 지나가는 곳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
철이 산업에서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고 하는 말 같은데,
가장 오래된 서화재료 전문 필방이야.
너 서울 미래유산이라고 들어봤어?
미래유산? 부동산인가? 아파트? 땅? 뭔데 뭔데?
잘 들어봐. 서울 미래유산은 문화재로 등록되지 않은 서울의 근현대 문화유산 중에서 미래 세대에게 전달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것으로 미래 세대에게 전할 100년 후의 보물 같은 곳이라고.
아, 과거와 미래를 이어주는 100년 후의 보물이 서울 미래유산이라는 거구나?
바로 그거지.
이과 1등, 여긴 어디야?
우리나라 최대 산업용품 단지인 구로기계 공구상가야. <laughs>
온통 철들로만 가득하잖아.
칼카나마알아'철니~ 철은 FE, 철이 산업에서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고 하는 말 같은데 여기는 우리나라 산업에 필요한 모든 물품들이 전부 다 있는 곳이라고.
아, 굉장한 곳이구나.
이럴 시간이 없어. 빨리 보물을 찾으러 떠나보자고.
좋았어. 내가 많이 찾을 거야.
아, 내가 많이 찾을 거야.
보물 어딨어, 보물? 어?
어? 저거 아니야? 가보자. 야! 이거야! 찾았다!
이게 보물이었어!
저희 구로공구 상가는 대지가 한 24,000평에 건물은 33개 동이 있고 15,000명 정도가 여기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오. 오.
이과생이시구나.
네.
수치에 굉장히 정확하시네요.
예. <laughs> 금년이 여기가 설립된 지 40년이 되는 때입니다. 힘들고 어렵고 배고팠던 보릿고개를 우리 상가에서 다 산업화 시키면서 다 그 고개를 넘었던 역사적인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이야, 없는 게 없구만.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상가라고 보시면 돼요.
아, 제일 큰 상가.
예, 전국에서 다 오는 거예요.
우리나라 상가 1등이네.
그렇죠.
예, 저희가 문과 1등, 이과 1등이거든요.
그래.
장사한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저 청춘을 여기 기계공구상가에서 다 보냈다고 보면 돼요. 우리는 뭐 그냥 꾸준히 평상시대로 나가는 거. 덜도 말고 더도 말고 딱 수준.
오늘만 같아라.
그렇지.
대량 구매를 하지 않고 낱개 하나만 사도
그렇죠, 그렇죠.
저희도 이사할 때 찾아오겠습니다.
예. 한번 오세요.
네네.
알겠습니다. 여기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어떤 가게예요?
네. 공업용 온도 센서 제작하는 곳이에요. 공장의 온도 컨트롤 하면은 빵기계에서부터 용광로 다 감지할 수 있는 그걸 다.
아버님의 업을 이렇게 이어받으셨는데 어떤 계기가 있으셨나요?
글쎄요. 억지로?
뭐,
억지로까지는 아니고, 예, 다른 데서도 일을 했었는데 해보니까 예전에는 지금보다도 더 어렵게 하셨다 그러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그런 거 보면 아, 참 존경스럽다, 대단하다.
그래서 잔소리는 제가 많이 합니다. 잔소리가 엄청나게 합니다. 이제는 앞으로 하지 말아야지 하면서도 잔소리 또 하고.
오늘부터 하지 마세요.
예.
문과 1등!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과 1등, 내가 지금 무엇을 상징하고 있는 것 같아?
미국의 상징 자유의 여신상 아니야.
땡!
어? 뭐? 아, 손 모양을 이렇게 했으니까 호돌이네.
땡!
아, 그럼 뭔데?
바로 저기에 있는 수출의 여인상이야.
수출의 여인상?
오른손엔 횃불을 들고 있고 왼손에는 지구를 안고 있는 모습의 수출의 여인상은 수많은 여성 노동자들의 슬픔과 기쁨을 지켜본 구로공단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지.
1964년엔 수출 1억 달러, 77년에는 100억 달러. 구로공단의 성과는 여성 노동자들의 밤샘 노동 없이는 불가능한 기적이었어.
그럼 구로공단의 밤낮을 밝혔던 수많은 여성 노동자들의 삶을 엿볼 수 있는 곳으로 함께 가볼까?
어? 바로 가야지.
빨간 꽃, 노란 꽃, 꽃밭 가득 피어도.
아니, 문과 1등 왜 갑자기 노래를 부르고 그래?
내가 소개할 보물이 바로 이 노래와도 관련이 있는 곳이거든. 이곳이 바로 구로공단 노동자 생활 체험관이야. 구로공단에서 여공이라 불렸던 여성 노동자분들의 주거시설인 벌집을 복원하고 체험할 수 있는 곳이지. 이 서울 미래유산이야말로 근현대를 함께 살아오며 만들어진 공통의 기억이 담겨있지. 그럼 들어가 볼까?
가보자.
빨간 꽃, 노란 꽃, 꽃밭 가득 피어도.
15, 16세 전후의 여성들도 가족의 생계를 책임지기 위해 노동 현장 속으로 뛰어들 수밖에 없었던.
문과인가 봐.
<laughs> 야학이라는 걸 통해서 이제 이분들은 낮에는 보통 이제 다들 일을 하시니까 밤에 공부를 하러 가시는 야학 같은 걸 통해서 공부도 하시고.
야, 주경야독이었네.
그쵸. 예. 이제 이분들이 뭐 4명에서 많게는 10명까지 모여 살았던 그런 방을 벌집 또는 쪽방이라고 불렸어요.
아, 한 방에서?
우리의 좋은 근로 환경에 토대를 마련해 주신 분들이 바로 이 분들이라서 이제 이분들의 노고를 많이 기억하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예.
와.
이과 1등 어땠어?
여성 노동자분들의 고생했던 흔적을 보는 것 같아 마음이 무겁기도 했지만 이런 체험관들이 미래 세대들한테도 전해져서 그 역사에 대해 같이 기억하는 것도 보람된 일인 것 같아. 어? 저거 뭐야?
무슨 공장이길래 이렇게 호텔처럼 생겼어?
금천예술공장은 예전에는 전화기 공장, 인쇄 공장으로 사용되다가 서울시가 매입하여 시각예술 분야 아티스트 스튜디오로 리모델링 된 곳이야. 게다가 여기 입주한 예술가들의 작품 전시를 통해 이 지역 주민들의 문화생활까지 책임지다니 정말 멋있지 않아?
너무 멋지다!
빨리 가보자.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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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금천예술공장 11기 입주작가 정기훈이고요. 습기에 관한 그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겨울에는 습기가 되게 필요하지만 여름에는 습기가 쓸모없잖아요. 그래서 그 쓸모없는 습기를 모아서 물감을 섞어서 그 표현을 하고 있는 그런 작업입니다.
우와.
그러니까 습기가 눈에 보이지 않잖아요. 우리가 보이는 그 가시 광선의 색깔을 이용해서 무지갯빛으로 점점점 표현을 할 거예요. 그래서 빨주노초 파남보.
빨주노초 파남보.
네네.
금천예술공장에 와서 좋은 점.
네. 일단은 작업을 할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다른 외부적인 어떤 방해 요소들이 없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작품을 외부로 또 알릴 수 있는 그런 좋은 점이 있습니다.
제 인생의 제일 특별한 자리인 것 같아요. 정말 생각지도 못한 서울 노인영화제 장려상 탔어요. <laughs>
할머니에게 금천예술공장이란?
내 인생에 새로운 삶을 줬기 때문에 아, 이게 예술이구나. 내가 그동안에 살아온 것도 큰 예술이었구나. 내 마음에 많이 성장이 했어요.
저희가 다음 작품 엄청 기대하겠습니다.
뭐 시나리오는 얼마든지 머릿속에 있으니까.
아, 예. 몇 번은 뭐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 의지만 있으시면은.
문과 1등 구로공단 일대에서 만난 서울 미래유산들을 보니까 어땠어?
서울 미래 유산이라고 해서 엄청나게 어려운 건 줄 알았는데 우리 주위에서 역사를 같이 한 장소, 기억 같은 모든 것이었어. 앞으로 나도 우리 동네에 미래 유산이 될 만한 게 있는지 찾아봐야겠어.
자, 그럼 다른 보물들을 찾아 떠나볼까?
좋았어!
가자!